이천이십이 년도가 이제 마지막 달을 들어왔습니다. 어, 벌써 사 일이나 지났습니다. 엊그제 같은데 이제 이십삼 년도를 저희들이 맞이하려고 하고 있죠. 이십삼 년도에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고 막연하게 기대하기에는 우리의 주변 환경이 녹록치 않습니다. 이제 사 년 넘어가는 코로나도 그렇고요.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도 여러 가지 문제점 그리고 어려움들이 많이 있죠. 특별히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는 맞이해야 합니다. 그냥 막연히 잘 될 것이다, 모든 것이 잘 풀릴 겁니다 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고 또 두터운 문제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기도하시는 제목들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이러할 때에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가, 막연히 기대할 수도 없는 이 상황에 어떻게 어떠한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본문은 그것에 대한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삼천 년 전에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에 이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아름답게 지은 후에 첫 예배를 드리기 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어느 날 저녁 나타나시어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주변의 환경이 녹록치 않을 때 막연히 이제 잘 될 겁니다, 잘 돼야 합니다 라는 소망만을 품을 수밖에 없을 때 내 힘으로 무엇인가 어찌할 수 없는 주변의 환경이 우리를 가득 쌓아 있을 때 지금과의 상황과 너무도 똑같은 상황이 몰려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십사 절은 그 해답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고 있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표현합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들로 표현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우리들이 무엇인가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고친다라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할 때 그 땅 전체가 고쳐지고 그 땅 전체가 회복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소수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은 우리들이 무엇인가를 하면 하나님은 그 무엇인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듣고 고치시고 회복하게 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죠. 첫 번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겸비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겸비하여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선다라는 뜻입니다. 정확히 자기 개인이 모든 껍데기를 벗어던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죠. 연약한 모습 그대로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겸비하다입니다. 일대일로 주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겸비한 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잘난 것 같고 완전한 것 같고 온전한 것 같은 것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생각할 때 아브라함은 참 많은 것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들었고 그의 재산도 계수할 수 없을 만큼 큰 부자였습니다. 담대함도 있어서 조카 롯이 끌려갔을 때도 자신의 집에서 기른 사병만을 데리고 도시국가와의 전쟁도 서슴지 않았던 담대한 사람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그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티끌이나 재 같은 나라도 주께 구합니다. 많은 것을 가졌던 아브라함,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어지고 담대함도 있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는 자신이 티끌과 같고 재와 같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티끌과 재와 같은 제가 주님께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선 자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겸비한 자의 기도의 출발입니다.
모세는 떨기나무 아래에서 감히 그 얼굴을 들지 못하고 고개를 숙이고 땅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떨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그의 삶을 돌아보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여호와여, 내가 누구이고 무엇이길래 그 시시한 곳에서 내 어릴 적부터 붙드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선 자의 모습은 자신의 한계와 자신의 추함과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모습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이것이 겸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기가 무엇인가 누구인가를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믿는 자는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얼굴을 구해야 한다라고 말하죠. 얼굴을 구하는 기도는 탄식이나 후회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그분의 영광을 마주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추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 보았을 때 그 영광을 감당하지 못하여 더욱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목 앞에, 하나님의 눈 앞에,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이 오직 내가 주께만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살아간다라는 것 때문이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내가 그분 앞에 낱낱이 숨김없이 모든 것을 드러내놓고 살아간다라는 고백입니다. 겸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죠. 회개는 애통이 시작입니다. 애통이 끝이 아닙니다. 가슴을 치며 어찌할꼬 어찌할꼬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회개는 삶이 돌이키는 것으로 온전히 이루어짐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지만 여전히 삶의 그 자리에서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룩하게 산다, 살겠습니다라고 기도만 하지만 거룩하게 살 마음이 없는 사람의 기도와 같습니다.
불이 붙어있는 숯불을 손에 쥐고 하나님, 이 숯불이 뜨겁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그 숯불을 내려놓으면 뜨겁지 않습니다. 그 숯불을 버려버리면 뜨겁지 않습니다. 숯불을 쥐고 하나님이 숯불이 뜨겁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자리에 그 행위와 그 습관 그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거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어리석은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숯불을 쥐고 뜨겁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숯불을 내려놓으면 됩니다. 하나님 거룩하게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가슴을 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바꾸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이것을 바꾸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만 그 생각과 그 표정과 그 행동과 그 말투로 그곳에서 그대로 살아가면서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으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은 숯불을 쥐고 뜨겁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어리석은 기도와 같은 것이죠. 우리는 회개를 그 애통으로만 생각합니다. 아니요, 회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이고 그 순종함이 습관이 되어 인격으로 나아갈 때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겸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 온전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길에, 악한 길에서 떠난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하는 곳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주의 말씀이 온전히 울려 퍼지고 주의 말씀이 온전히 선언되어지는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돌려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은 내가 주께 <clears throat> 범죄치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고백합니다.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것을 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언되어지는 것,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 그 말씀을 담을 수 있는 곳, 그곳으로 돌아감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얼굴을 구하고 온전히 회개하여 돌이키는 첫 번째 길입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는 첫 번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언되어지는 곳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주님의 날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전처럼 주일에 어느 정도 율법적으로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라는 것은 통하지 않는 이야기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정신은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날이 주의 날이나 그 모든 날의 하루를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그분과 교통할 수 있는 이 귀하고 복된 날을 성별하고 구별하여 거룩하게 지킨다라는 주일을 회복하는 정신은 매우 중요하고 귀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서서 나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돌아보는 것, 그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좋은 사람들이 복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좋고 나쁨은 상대적인 기준입니다. 착하고 나쁨은 상대적인 판단입니다. 좋은 사람이 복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에게 나는 좋은 사람일 수 있지만 어떤 이에게 나는 얄미움을 넘어 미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에게는 좋은 사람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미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좋고 나쁨은 상대적인 기준이죠. 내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판단하는 한 가지의 기준이 있습니다. 내가 좋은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가, 그것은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은지 나쁜 사람이 많은지를 보면 됩니다. 내 입으로 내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다면 나는 좋은 사람입니다. 내 주변에 나쁜 사람이 많다면 나 또한 나쁜 사람입니다. 내 입술로 주변의 사람을 좋게 말하는 것보다 나쁘게 말하는 것이 많다면 나 또한 좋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까요? 한 마을이 너무도 좋고 이웃들끼리 너무도 사이가 좋고 서로 아껴주는 많은 동네에서 부러워하는 동네가 있었습니다. 그 동네는 차곡차곡 좋은 사람들로만 채워져 갔습니다. 왜 그럴까? 이 동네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다 평온하고 이웃 간의 사이가 좋고 아무런 분쟁이나 다툼이 없이 이렇게 좋은 동네가 되었을까를 보니 마을 입구에 하나밖에 없는 복덕방 할아버지가 그 마을을 아름다운 사람들, 좋은 사람들만 모이게 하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사를 오려고 그 복덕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집을 보여줍니다. 그때에 들어오려고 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묻죠. 할아버지, 이 동네 사람들 인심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이 할아버지가 반대로 질문합니다. 전에 살던 동네는 어떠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전에 살았던 동네 사람들은요, 얼마나 악한지 시끄럽고 지저분하고 아유 거기 떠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새로운 동네를 찾아 기쁜 마음으로 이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먼저 살던 동네보다 더 나쁜 동네입니다. 이웃 사람들은 더 시끄럽고 더 지저분하고 더 못됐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아 그래요? 라고 하고 거래하지 않았답니다. 다른 사람이 아 저는 그 동네를 떠나오기가 참 서운합니다. 직장만 아니었다면 떠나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너무도 좋은 이웃들이었습니다. 고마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너무 좋은 동네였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이 할아버지께서 여기는 거기보다 더 좋은 곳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동네 사람들은 더 친숙하고 더 친밀하고 더 좋은 사람들. 좋은 사람의 눈에는 사람의 좋은 점을 보고 나쁜 사람의 눈에는 사람의 나쁜 점만을 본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성도나 그 집사나 그 권사나 그 장로가 아닙니다. 나를 비춰보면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스스로 비춰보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말씀으로 자꾸 남을 비춰봅니다. 아니요. 남을 자꾸 비춰보기 시작하면 어느샌가 그렇게 비추는 자신은 나쁜 사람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말씀이 선언되어지는 곳, 그것으로 돌아가야 하고 주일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삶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자리로 우리의 삶이 옮겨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너를 불러 너를 죄악 가운데 구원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너의 마음에 심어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너는 좋은 사람이 되라. 착한 사람이 되라. 무슨 말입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라 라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너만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했던 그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복음을 증거하는 자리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옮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잘못된 습관에서 돌이켜 거룩을 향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자세를 돌아보고 그것을 비교해보고 대조해보면 우리의 잘못된 삶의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게 됩니다. 믿는 것과 말하는 것의 모순을 발견하게 되고 믿는 것과 행동하는 것의 모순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음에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으면서 우리가 여전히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개인적인 두려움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무서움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온전히 울려 퍼질 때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전쟁의 첫 번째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은 제사장이 가장 앞에 서고 양각나팔을 불며 모든 백성은 그 뒤를 따르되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성벽에서 군인들이 창을 잡고 내려다보는 것을 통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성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대로 제사장의 인도대로 양각나팔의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그 성을 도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두려움을 드러내지 않도록 했습니다. 왜요? 두려워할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길에서도 두려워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길에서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주춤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은혜 아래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서 두려워한다면 그는 승리할 방법이 없는 자입니다. 그 안에 무서움이 있다면, 움츠려듦이 있다면 그것을 표현하고 그 두려움이 자신의 삶을 잠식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주실 어떠한 방법도 없습니다. 그 스스로 패배를 향해 내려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이 몰려올 수 있죠. 그러나 그 두려움은 사슬에 매인 묶인 사자와 같이 우는 사자처럼 입을 벌리고 큰 소리로 위협하지만 우리를 집어삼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환경과 삶이 아무리 우리를 에워싸 두렵게 하여 경제적인 질병적인 문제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 같지만 그 두려움에서 불평과 불만과 두려움을 고백하고 산다면 하나님은 그의 삶을 이끌어 승리로 나아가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은 자신의 삶에 아무런 방법이 없다고 고백하는 어리석은 자와 같습니다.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을 끌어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이끌어 가신다라는 은혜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두려운 마음은 두려운 마음일 뿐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고꾸라뜨리거나 우리를 넘어뜨리거나 우리를 잡아먹지 못합니다. 절대로 그러할 수 없습니다. 인도를 받으면서도 두려워하는 것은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소망을 품을 수 없고 절망 가운데 주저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하는 기도는 꽹과리와 같이 시끄럽기만 할 것이고 아무런 역사와 이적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허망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절망의 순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겸비하라. 그리고 기도하고 나의 영광을 구하라. 그러면 내가 듣고 죄를 사하고 땅을 고치리라. 위정자가 이 땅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이 이 땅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치시고 우리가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불안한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 그 불안이 나를 잡아먹거나 잠식하지 못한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때, 걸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겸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의 얼굴을 구하고 말씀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 그 삶을 온전히 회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듣고 죄를 사하고 고쳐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듣겠다, 사해 주겠다, 고쳐주겠다 라는 것은 행동하시겠다라는 동사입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듣겠다, 내가 적극적으로 사해 주겠다, 내가 적극적으로 고쳐주겠다. 가만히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만 바로 서면 하나님께서 듣고 사하시고 고쳐주시겠다라는 것이 약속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은 죄가 만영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서 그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자신의 삶을 이끌고 이 환경에서도 지켜주신다는 의인 열 명이 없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한 것이죠. 죄악이 만영하여서 아니요. 의인이 없어 멸망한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그의 얼굴을 구하는, 또한 우리가 온전히 믿음 안에 우리의 삶을 바꾸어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 우리에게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땅을 고쳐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요셉 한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은 애굽이라는 나라를 칠 년간 축복하셨습니다. 애굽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가 아닙니다. 요셉 한 명을 위해서 애굽을 축복하셨습니다. 요셉 한 사람을 위해 애굽이라는 나라를 축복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할 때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의 교회가 회복되고 우리의 지역과 우리의 나라가, 이 조국 교회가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온전히 서 있을 때 하나님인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며 이 땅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이십삼 년에는 막연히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듣고 사하시고 고쳐주지 아니하시면 이십이 년도보다 어쩌면 더 힘들고 어려운 날이 반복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마지막 한 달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다시 일어날 때, 온전한 모습으로 다시 바뀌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이천이십삼 년도는 새로운 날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쳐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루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언되었으니 아멘으로 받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